팔월 십사일 토요일. 반복되는 불순종과 배교. 말씀으로 깨우치시는 주님. 사사기 육 장 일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칠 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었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한 선지자를 보내시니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나오게 하여 애굽 사람의 손과 너희를 학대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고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었으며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오늘의 말씀 요약. 이스라엘이 또 악을 행하사 하나님은 칠 년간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기십니다. 이스라엘이 파종하면 미디안이 그 토지 소산을 멸해 양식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이에 궁핍한 이스라엘이 부르짖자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 백성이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해설. 미디안의 압제와 이스라엘의 부르짖음. 불순종과 배교의 악순환을 끊어버리지 못하고 반복하면 징계가 이어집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시 과거의 악한 행실, 우상숭배로 돌아갔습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연약한 모습입니다. 이스라엘의 배교를 징계하기 위해 하나님이 이번에는 미디안을 도구로 삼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칠 년간 미디안의 압제 아래서 극심한 고통을 당합니다. 미디안 사람들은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을 데리고 팔레스타인 최남단 가사에 이르기까지 토지 소산을 황폐화하고 약탈해 갑니다. 이스라엘은 궁핍함이 심해지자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이스라엘의 상태가 아버지의 품을 떠난 탕자 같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경험하는 것은 죽음과도 같은 현실입니다. 미디안의 압제 아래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떠했나요? 내가 끊어버리기 힘든 불순종은 무엇이며 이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책망. 이스라엘이 부르짖자 하나님은 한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지금까지 백성의 부르짖음에 곧바로 응답하셨던과는 사뭇 다릅니다. 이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가 더 커졌음을 의미합니다. 미디안으로 인한 이스라엘이 받는 고통 속에서 속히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외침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 이스라엘이 안고 있는 문제의 본질을 깨우치십니다. 이스라엘의 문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데 있습니다. 애굽의 종살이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주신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성도가 평생 잊지 않아야 할 것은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에 즉시 구원하지 않으시고 선지자를 보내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내게 깨우치시는 죄는 무엇인가요? 오늘의 기도. 제가 당한 괴로움과 궁핍함이 돌아와 회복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징계가 아닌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음성이 희미해져 어김없이 돌아가는 제 악한 습성을 회개하오니 긍휼히 여기소서. 시간이 흐를수록 말씀이 더 선명해져서 피난처이신 하나님 품에 제가 늘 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